여러분, 우뽀라가 엄청 유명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편집자를 한번 영입해 보았어요. 우뽀라의 새로운 편집자예요. 딴따단. 급여는 없고요. 그냥 편집자예요. <laughs> 오늘은 뜨레주루에 왔어요. 선물 받은 케이크 하나를 받아, 바꿔 먹기 위해서 왔고요. 장유는 지금 장마철 때문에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어제 저녁부터. 근데 여기에 대청천이라는 게 있거든요. 대청천이 엄청 위험해 보이더라고요. 가면서 한번 잠깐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네는 소중하니까요. 장유의 중간은 대청천이라는 하천이 흐르고 있지요. 대청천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편집자님.
네, 대청천은요, 어, 대청동에 있는 개천입니다.
가요.
가요.
좀 있으면 대청천이 나타나요. 이제 하천이 보일 거예요. 하천이 넘치기 일보 직전이에요. 우와.
우와, 아마존이다, 아마존.
우와, 하천이, 하천이 잘 안 보여요. 여기는 대청천. 여러분들 이렇게 위험한 짓은 하면 안 돼요. 대청천에 산책로가 있지요. 근데 물소리 들리실란가 모르겠어요. 우와.
어, 저 화난 것 같아, 저기.
어. 그러면 이게 넘치면은 자기야, 저기 학교 아니야? 저기도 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산책로가,
없어졌어.
어, 산책로가,
자기야, 저기 학교 아니야? 저기도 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되게 신기해서 찍고 있는 버러킹이에요.
되게 신기해서 찍고 있는 쪼꽁이에요. 뽀쌤이에요. 레디, 액션!
안녕하십니까? 대청천에 나온 뽀쌤 리포터입니다. 지금 이곳은 나 위험해 보이진 않지만 가까이서 보면 가까이 가면 위험할 정도로 하천이 불어나서 엄청 넘쳐 흐르고 있는 대청천에 나와 있는 뽀쌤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집에 나오지 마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와, 점점 불어나는 것 같아, 물이. 그치?
그런가? 가자. 그래도 뒷모습 귀여워.
<laughs> 놀랬어. <laughs> 놀랬어. 자, 대청천에 이어서 율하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 장유터널부터 쭉 연결된 큰 대로변을 달리고 있고요. 오늘 버거킹 운전 되게 답답해요.
왜요?
육십을 지키기로 했대요. 자, 버거킹 운전 처음 했을 때의 자세는 그 자세인가요? 그러면 한 삼 개월 지나서 조금 긴장이 풀어졌을 때는? 자, 가, 가장 자만하는 시기 일 년, 일 년째 됐을 때. <laughs> 말도 안 되지. 어떻게 그렇게 운전을 해. 너무 빨리, 팔도 안 닿잖아. 말도 안 돼.
왜요?
그거 다 왔어요.
아, 율하천 맞네.
율하천 맞다니까. 내 말을 안 믿는 거지?
<laughs> 뭐라고? 내가 얘기한 거잖아.
내가 율하천이라 그랬잖아. 어, 율하천 왔는데 하천이 하나도 안 보여. 왜요?
완전 폭포다, 폭포. 폭포다, 폭포.
여기 구팅이에다가 해요. 흰선에다가. 물소리 들리시나요?
우와. 우와.
안녕하십니까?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소리가 잘 들리시는가 모르겠네요. 지금 이곳은 율하천, 율하천. 지금 이곳은 엄청난 물의 양으로 아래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 있습니다. 정말 많다. 가자. 리포터였습니다 해야지. 이상 호 리포터였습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장유를 뽀쌤과 버거킹이 한번, 아 버거킹 아니고 제 편집자와 저 뽀쌤이 같이 한번 둘러보았어요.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물이 넘쳐나 가까이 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꼭 이런 날 뭐 어디 또 말려 들어가지고 또 떠내려갔는데 구조되는 사람 뉴스가 나온다고요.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우산 꼭 챙기다니시고요. 장마철 건강 유의하십시오. 안녕.